음, 안녕하세요.
이렇게 막아주시고 이 위에도 막아주시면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지금 바로 보여드리면 재미가 없을 거잖아요.
다 막아버릴 수 없다 이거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눌러주세요.
이렇게 막아줍시다. 그 다음에 이쪽은 이쪽도 똑같이 그냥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막아주시면 돼요.
눌러주세요. 일단 여기서 신발을 만들죠.
너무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은 깔끔하게 저처럼 막기 위해서 저처럼 이렇게 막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했죠? 그럼 제가 꾸밀 걸 그냥 만들라고요.
아이고, 팠었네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혼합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혼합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똑똑한 블럭
이렇게 꾸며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막아줍시다. 네모나게. 좋습니다. 이렇게 네모나게 막아주시고 여기까지 막아줍시다. 이렇게
패션.
이렇게 막아주시고 이제 반대쪽에도
왜 이렇게 포즈가 안 바뀌어?
위에까지만 막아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되게, 되게 어지럽긴 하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 가지만 남았는데, 맞아, 이 밑에 부분은 어떻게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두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게임 모드를 풀어주시고 이제 이 아까 박았던 반블럭으로, 어? 이거 막을 수 있죠? 있네요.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혹시나 부분이 너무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런 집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윗부분을, 이 부분을
보시는 거와 똑같이
이렇게 파주셔서 이렇게 끈끈이 그러니까 캔디섬이 아니에요.
보시는 거와 똑같이 여기서 자, 자기 마음대로 블록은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되고요.
이렇게 윗부분으로 한 칸을 더 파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걸
여기서 이거 해주시고
그 다음엔 여기다 이걸 해주셔도 돼요.
이거 이거 그럼 이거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거 해주시고
반대쪽에도 반블럭을 달아주고 합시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거를 하나 둘 쌓아주고 하나 둘 네 하나 둘 쌓아주고 하나 둘 이렇게 쌓아주시면 그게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이렇게 하나 둘 제대로 작동이 되네요.
게임 모드를 풀고
그럼 여기서 준비물, 여기서 준비물이 문입니다. 문이 제일 필수거든요. 여기서 문을 쌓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쪽으로 쌓아주시지 말고 이쪽으로 이렇게 쌓아주세요. 네, 주의할 점이 한 개 있습니다.
난이도를 쉬움으로 바꾸면 완성이 돼요.
제가 잘못으로 많이 판 거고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냐? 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서 석양판
이렇게 들어가서 눈을 한번 쳐다봐주면 아, 이렇게 딱 쳐다봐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해주시고 여기에는
발판이 필요 없이도 이렇게 인식이 돼가지고, 아, 대신 이거 잘 피하셔야 돼요, 여러분.
침대나 그런 걸 놔두시고
이렇게 맞으면 올라가기 때문에 잘 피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잘 수도 있습니다. 으차차차차차. 어, 힘들다. 그 다음
거의 맞는 일이 없을 텐데 저는 되게 특이한 게
한 칸, 두 칸 또 파주시고 여기 또 파주시고 여기서 또 이렇게 파주시고 여기선 이걸 딱딱 해주시면 그럼 여기에서는 자기가 꾸미고 싶은 재료들이 꾸미면 됩니다.
가서 얼굴 한번 들이밀어주면 알아서 이렇게 인식을 해가지고 발판 없이도 움직이는 인형들이죠. 가서 쳐다봐주면 또 열립니다. 보였습니까? 이게 바로 자동 인식문. 그럼 저희 조카한테 보여주도록 하죠. 조카야. 조카 어디니?
아. 여기서 이렇게
삼촌! 무슨 일이야? 우리 조카 키가 엄청 컸네. 에이, 잠깐 삼촌 따라. 따라 따라. 에이, 뭐야 삼촌? 일로 일로 일로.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사다리가 필요합니다. 그럼 사다리는 어디에 쓰나
어우, 비가 많이 내리네. 어, 뭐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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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빔. 오케이, 됐다. 유경 안으로 들어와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오른쪽 한번 쳐다볼래? 그 문이 열리거든. 안으로 들어가서 파티를 만들었어.
이렇게 나가시면 되고요.
빨리 빨리 빨리.
자, 제가 미리 만들어준 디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보고 있어. 앞에 문이 열릴 거야.
칸은 추가해도 되고요. 이렇게 이걸 가면서 침대 클릭하면 자고 여기는 아이템이나 그런 거를 놔두, 놔두면 되고요.
와, 난 사람으로 취급 안 하는 것 같아. 나와봐. 나와봐. 나왔죠? 어, 난 사람으로 취급하네. 아이, 그니까 내 눈이 사람 아니었니? 에이, 다시. 에이, 느껴버렸네. 여러분, 그럼
이렇게 놔둘 수 있고 여긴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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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잠시만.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영상이 좀 짧았죠? 그럼 제가 추가 영상을 찍을까 말까 하는데 여러분 다음에는 추가 영상 찍을까요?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돌아다닙시다. 아흠, 여러분께 보여주겠어요. 그리고 편집에 변은 안됩니다. 여기 자기가 꾸미고 싶으면 꾸미면 됩니다. 그 대신 네 칸만 해도 되고 이대로 진짜 쉽게 만드는 거거든요. 칸이 늘어날수록 더 어려우니까 짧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최대한 짧게 해요. 이게 맨 첫 번째 짧게라서 또 더 작게 하면 안 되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 맞다. 여러분 말에, 말을 안 해준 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해주면 완벽한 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 개 더 만들어서 연결시켜도 되고요.
오늘 보여드릴 네, 모드 없이 만들기는 바로 회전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빙글빙글빙글 네, 돌아가는 회전문을 만들어 볼 거고요. P, P 버전,
이렇게 합체시켜도 됩니다.
조금 깁니다. P 버전 둘 다 만드는 방법이 똑같기 때문에 피씨 버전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피씨 버전으로 설명드리는 게 P 버전에서도 된다는 점. 모드 없이 만들기 네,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로 여기로 여러분들 메일 주소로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엠유비 알이엠와이오엠아이 네이버닷컴. 자, 그럼 오늘 회전문 만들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뿅! 아, 잘 잤다. 아, 오늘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나한테 아주 궁금해. 매일매일이 아주 새롭고 새로운 일로 가득 차니까 이거 아주 궁금하구만.
잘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아, 여러분 추가 영상 이번 이 판만 한번 해볼게요. 추가 영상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알겠죠?
네, 나가요.
어, 여기에 일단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누구세요? 잠깐만요. 신경, 예유 아니면 능이 아니면 이 셋 중에 한 명인데. 진짜 들어오세요.
어,
들어오세요.
아, 문 좀 열어줘.
너가 열고 들어와. 너가 맨날 알아서 문 열고 들어오잖아. 우리 능이. 나 내려가 있을게.
아, 문 좀 열어줘. 문 좀 열어줘.
어, 알겠, 알겠어. 열어. 들어와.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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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나 손이 아파?
손?
그래.
손이 왜 아파?
아, 몰라. 내가, 아, 내가 놀아다가, 어, 화가 나가지고 샷건을 딱 쳤는데, 하필 치는데 키보드 모서리에 손이 닿아가지고 손에 힘이 없어.
어. 뭘? 일단, 일단 들어와.
뭘.
그러면 얼굴, 얼굴 왜 아파?
그래서 너한테 부탁하러 왔어.
아, 그래. 너는 항상 부탁할 때마다 다 정말 너 좋은 친구다.
그럼, 당연하지.
그러면 일단 여기 앉아서 얘기해봐. 어. 그래, 어, 일단.
그랬던 것 같았어요.
투명길입니다, 이곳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배워볼게요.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가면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음, 내려가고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재밌게 플레이해 주, 재밌게 만들어 플레이해 주시면 좋겠고요. 여러분, 어, 구독, 구독, 구독자가 열 명이 되면 제가, 제가 팁이나 명령어법을 알려드릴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모르는 것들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